백 이하의 자연수에 대해서만 생각을 해봅시다. 그 다음에 n도 백이야. 그 다음에 k도 백이야. 요거 정리해보면 로그 이에 k분의 n은 정수. 그럼 넘기면 k의 n은 이 곱 이의 정수. 그래서 n은 k 곱하기 이의 정수. 이까지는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에프엔의 정의가 뭐냐면 에프엔은, 에프엔은 에프엔이라는 말은 n을 먼저 결정하세요 라는 이야기죠. 이거를 n을 결정하고 나서 요렇게 표현할 수 있는, 요렇게 표현이 가능한 k의 개수라는 의미거든. 그럼 연습을 에프 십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자. 그럼 f의 십은 n이 십일 때인데 십을 이 형태로 표현한다는데, 여기서 중요한 게 이게 자연수가 아니라 정수예요. 마이너스 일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럼 십에서 우리가 이로 묶어내는 가장 편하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얘는 오 곱하기 이의 일 승인 거잖아. 그러면 자, 얘는 상관이 없어요. 이게, 이게 얘가 k자리지. 얘가 일에서 백 사이에 있으면 돼. 그러면 얘가 만약에 더 자, 이를 묶어낼 수는 없죠. 더 이상 이분의 오는 안 되잖아. 자연수니까. 그럼 얘가 커지면 어떻게 될까? 이의 영승이죠. 얘가 정수니까 얘 괜찮잖아. 이십 되면, 사십 되면, 팔십 되면 정수라서 백까지 얘를 다 생각해 봐야 돼요. 그게 다섯 개입니다. 그래서 에프 십이 오라는 힌트를 여기서 알려준 거고, 어떻게 계산하는가에 대한 시작이에요. 자, 그러면 여기서 느낄 수 있는 게 얘가 두 배가 될 수 있는 여지가 있으면 이 함수값이 일이 되지는 않을 것 같아. 그럼 어떨 때 두 배가 되, 두 배 될 여지가 있을까?
예,
가령 n이 사십구면 어떻게 될까? 사십구는 사십구 곱하기 자기 자신이 이의 영승이 항상 가능하죠. 얘는 무조건 한 개는 요렇게는 생길 거 아니야.
네.
얘가 오십보다 작지. 그럼 얘를 두 배를 해주게 되면 구십팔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일 승에서 여기 일이 곱해지는 이의 영승 얘는 무조건 기본적으로 있을 텐데 여기가 오십보다 작은 관계로 두 배 하면서 이의 마이너스 일승 무조건 되는 거가 느낄 수 있잖아.
네.
그렇다면 n이 오십보다 작으면, 작거나 같으면 무조건 에프엔은 이 이상이지 않을까?
음, 네.
그래서 일이 되는 경우 중에서 오십 밑으로는 안 될 것 같아.
음,
그럼 오십보다 큰 거 중에서는 또 홀자국 나눠보고 싶은 생각도 좀 들지. 오십이 한번 해볼까? 그럼 n이 오십이가 되는 경우는 오십이는 오십이 곱하기 이의 영승은 자동인데 얘가 작아, 얘가 커질 수는 없어. 얘 백이, 백사가 되는 순간은 안 돼. 얘가 커지는 건 백 넘어가서 이거는 여기서 안 돼. 그럼 얘가 커질 수는 없으면 작아질 수는 있을까?
네.
얘가 짝수라서 이십육 곱하기 이의 일 승 가능하죠. 그러면 얘는 항상 무조건 존재하는데 얘가 오십보다 커서 이걸 키울 수는 없지만 짝수라는 이유로 절반할 수 있는 여지는 있네. 그렇다면 이제 오십보다 큰 거 중에서 짝수가 되면 어떻게 된다?
두, 두,
무조건 두 개 이상이겠지. 이런 경우도 그래서 에프엔은 이 이상에 존재할 것 같아.
음,
얘는 오십 이하, 얘는 오십 이상이지만 짝수 이런 형태로.
네.
그럼 마지막으로 확인해 볼 거는 오십이, 오십보다 큰 홀수. n이 오십삼이 되면 오십삼은 오십삼 곱하기 이의 영승에서 얘가 백육이 될 수도 없고 얘가 홀수라서 반으로 자를 수도 없는 거잖아. 그럼 얘는 에프엔이 일이라는 거를 알 수가 있겠죠. 홀수면 이게 더 이상 변하지 않을 것 같아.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답 n은 뭐가 되느냐면 오십 초과 백 이하의 홀수.
음,
그래서 스물다섯 개 있어요.
음.